가위바위보!
준수가 이겼어 또.
<laughs> 나 이거 조금만 먹고 할게.
자, 에너지 충전. 안 뜨겁지?
응.
응.
에너지 충전을 해야 이기지 또.
그런가? 또 이기다니. 너 방금 전에 네가 졌잖아. 걸. 준수가 빨간 거?
응.
응. 준수가 나봐 걸.
왠지 알아?
왜?
빨간 거라 잘 돼.
이모가 방금 전에 빨간 거를 해서 이겼나?
응.
다음 이모.
응.
뭐야 이거? 도. 이모는 도. 준수?
이모는 도.
응. 준수는 개. 어떻게 할 거야?
가야지.
응. 도, 개. 와. 이모가 걸, 개, 윷 나오면 잡는데?
응?
이모가 윷 나오면 잡을 수 있는데?
응?
응, 해, 해, 응, 오케이. 모! 이모 뭐 이걸 잡을 거야?
야, 나 잡고 싶다고 왜 날 잡아?
또 이모야? 도, 도는, 아, 아니다, 아니다. 걸이네. 도, 개, 걸. 자, 이제 준수. 이모는 조카라고 봐주지 않아.
응?
조카라고 봐주지 않아. 걸. 뭐 할 거야? 아, 방법이 없지? 걸. 아, 이모가 걸 나오면 또 잡을 수 있는데?
나 또 나오면.
응. 이모 걸 나오면 또 준수 잡을 수 있어. 개. 어떻게 갈까?
이게 가.
이거 갈까?
응.
응. 준수 먼저 먹어. 준수 배 엄청 고프지?
응.
많이 먹어?
응?
또 있어?
나 또 나오는데 잡아.
응. 준수 얌전히 낙 안 되게.
야.
걸. 어떻게 갈래?
이거 걸지.
이거 갈 거야? 아니면은 이거 업을래?
업을래.
업을래? 이모가 걸 나와도 안 잡을게 이번에는. 이번에 걸 나올 것 같은데 이모가 준수 안 잡을 테니까. 모! 하나, 둘, 셋, 넷. 모.
에너지 충전.
응.
응? 이게 다 떨어졌네?
응. 잘 주워 먹어.
맛있지, 만두?
응.
응.
따뜻하다.
따뜻하지? <gasps> 낙이야, 이거. 준수야, 이모 낙되지 않게 조심해서 하라 그랬지. 걸! 도개 걸.
나 잡지 좀 마.
알았어. 이모 안 잡고 그냥 갈 수 있어. <gasps> 천천히 먹어. 그거 다 먹어, 준수야. 이모 괜찮으니까. 걸. 어떻게 할 거야?
가야지.
도개 걸. 이모가 개 나오면 잡는다?
예?
응. 윷! 이모 이거 윷 일단 없고. 모! 도개 걸, 윷, 모.
응.
걸. 도개 걸. 개. 어떤 거 할 거야? 두 개 갈 거야?
응.
또 개. 응. 이모. 도. 준수.
이게 뭐였지?
그게 윷이잖아.
윷.
응.
윷 나와야
개.
나 그냥 이렇게 돼 있었어.
아, 개 이렇게 가면 되겠네. 그럼 빨리 갈 수 있네. 이렇게. 개. 개 이거 나올래. 이거 얘 나왔어?
응?
개. 이거 갈 거지? 두 개. 응. 개. 두 개.
나 걸러면 가나?
응. 걸.
놓았어?
하나, 둘, 셋. 응. 이거. 모! 일단 모. 아, 이모 자꾸 이기면 안 되는데. 개!
너 자꾸 이기면 나한테 혼나.
알았어.
걸! 두 개 나올까?
응. 난 두 개나 나왔는데 이모
이모 금방 갈 수 있어. 어떡해!
낙했어.
응, 세 개나 낙이야.
<laughs>
준수.
만두 맛있다.
응, 완전 맛있지? 개.
나!
어떡해! <laughs> 얌전히 던져주고요. 개! 개 이거 업을래? 빨리 가게?
응.
응. 이모 못 잡으니까, 이모 패가 없어서 못 잡으니까.
응.
준수 업어도 되겠다.
개 나온다, 나?
아니, 준수야, 이거 갈 길이 멀어, 아직.
나!
준수야, 이거 어떡해! 개, 두 개, 걸! 두 개, 걸.
응.
준수.
음.
개, 두 개. 준수. 이거 어떡해! 어떡해! 다 낙이야. 아. 걸! 두 개, 걸. 준수야, 이거 겨우 도 나왔는데 도도 낙이야. 개, 두 개. 준수가 이모를 먹는다. 준수야, 이거 어떡해. 개. 야, 너 좀 유진아 뭐 좀 못 던지겠어? 응. 걸. 두 개, 걸.
나 만두 좀 먹고.
응. 응?
나 왜 손으로 먹는지 알아?
왜?
포크로 먹으면 잘 터질 것 같아가지고.
그럼 접시를 잘 받치고 먹으면 되잖아.
응?
응. 이유! 준수야!
응.
준수가 이모 잡았어.
도, 개, 걸, 윷. 준수 한 번 더 해.
응.
응. 도! 준수, 가, 한 번 더. 도 가봐. 두 개 같이. 응. 이모 이번엔 제대로 한다.
응?
이모가 지금 갈 길이 멀어. 걸! <laughs> 걸! 사실상. 도개걸! 내가 너 잡는 건데. 일단 얘가 급하니까 일로 놓을게.
응.
준수.
개 나오면 노는 거지.
걸 이상 나와야 돼, 걸. 응. <gasps> 뭐!
<laughs> 났어?
준수야 이미 났어. 어, 준수 다 나왔어.
<laughs> 내가 1등인데 뭐 줄 거 없어?
야, 너 내가 그렇게, 어? 낙을 하는 거 봤지, 이모가.
응.
응?
응.
이모가 너 만두 줬잖아. 그 만두 비비고 만두 엄청 비싼 거야. 만두 맛있어?
응.
에휴, 준수가 이기니까 좋다.